안녕하세요. 세종시 토지박사 정일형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도심지 한가운데를 지나가는 금강의 멋진 경관과 아름다운 자태를 소개하면서 금강변에, 세종시 금강변에 멋진 희소성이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금강은 특히 청벽강을 지날 때 청벽 대교와 해질 무렵에 그 해가 떨어지는 멋진 장관은 이루 형용할 수 없을 만큼 멋진 장관을 이루고 있지요. 지역마다 금강을 지칭하는 명칭이 애칭이 있는데요. 금산을 지날 때는 중국의 적벽강과 비슷하다 해서 적벽강이라고 하고요. 세종을 지날 때는 세종의 청벽산이 있습니다. 청벽산 앞을 지날 때는 청벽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주를 지날 때는 웅진강이라고 하죠. 고뭉자를 써서 고만나루라는 설화도 있습니다. 곰이 어떤 청년을 납치해서 아이를 낳고 살다가 오손도손 살았는데요. 그 남편이 갑자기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그 곰과 그 아이가 같이 그 고만나루 강에 뛰어들어 죽었다는 설화. 그래서 지금도 고만나루에 대한 그 동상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부여를 지날 때는 천년고도 부여죠. 부여를 지날 때는 백마강이라고 합니다. 백마강이라는 멋진 노래도 있죠. 세종시는 날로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2019년 10월을 기점으로 34만 2천 명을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심지 내에는 50만의 인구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도심지 외곽, 현재 면 단위에는 약 30만의 도시 계획을, 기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1년에 약 3만 5천에서 4만 명씩 빠른 속도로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땅값도, 주변 토지 시세도 전국 1위로서 가장 높은 급등을 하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종시에 대한 단독주택 부지는 지금 현재 500만 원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평당가죠.
그리고 단독주택의 일부 붙어있는 근생부지 2층까지 지을 수가 있습니다. 2층까지 지을 수 있는 근생부지는 약 1,500만원에서 평당 2,500만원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본 토지에 대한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세종시 이마트에서 약 2분 거리, 약 2.5km죠. 금강변의 수려한 경치를 안고 있죠. 바로 본 토지 노란색 선이 보입니다. 본 토지 바로 건너편에는 10만 평 세종시 공공시설 복합단지, 시설공단 등 유수한 세종시 제2청사들이 들어설 자리고 지금 현재 벌목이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조만간에 토목공사가 이루어져 그 10만 평의 위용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조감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본 금강변 분양토지에서 약 1분 거리 한국영상대가 보이고요. 약 5분 거리에 코스트코, 그 다음에 6, 7분 거리에 KTX 세종 예정 역사 부지라고 볼 수가 있죠. 아직 확정은 안 됐습니다만은 정치권에서는 기필코 해내겠다는 그런 의지가 강하게 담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또 본토지 건너편에는 100만 평 규모의 산림박물관과 자연휴양림이 아름다운 자태, 많은 고객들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본토지의 부지 사진과 현재 부지 사진이죠. 옆에 금강이 정말 천년 금강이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본토지는 이 조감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금강변에 또 바로 건너편에 10만 평 공공시설 부지 바로 앞에 코앞에 두고 멋진 조감도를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개발이 될 겁니다. 세종시는 우리나라 심장부로서 중앙으로서 사통팔달의 도로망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도로가 개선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청벽산에 올라서 청벽대교의 경치를 한번 보고 있습니다. 본토지 바로 인근에 약 한 600-700m 떨어진 곳에 청벽산 앞쪽에 지금 현재 금강변에 바로 접한 카페 건물들이 두 개 나란히 있습니다. 본 건물은 저희 시행사, 저희 회사에서 축조를 해서 지금의 금강, 세종의 명물이 되어 있습니다. 카페가 들어있는 경관을 보고 있습니다.
본 토지의 건축 개요도 현재 세종시에서 허가를 득하여 그 득한 대로 토목공사와 건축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다시 조감도를 보시면은 일단은 1층으로서 근생의 부지를 건물을 축조를 하겠지만은 차후에는 앞에 10만 평이 개발되고 또 한 5가구 이상 들어설 경우에는 차후에 5년마다 도시계획 변경 계획에 따라서 계획관리나 취락지구로 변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이 내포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문의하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시를 관통하는 금강변의 멋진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은 저희 회사에 방문하셔서 바로 옆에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방문하셔서 그 토지를 보신다면은 여러분도 정말 멋지다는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토지박사 정일형이었습니다. 화이팅!